성경을 읽다 보면 난해한 부분들이 있다. 그게 구약이든 신약이든 마찬가지다. 본문에 역사적 배경이나 인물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다면 그나마 이해하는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가만 생각해보면 성경 본문이 기록을 지금의 작가들처럼 계획적으로 세심하게 구성하지 않았을지 모를 일이다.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들만 기록되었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든다. 예를 들면 족보처럼 간략하게 기록된다. 출생이나 사망 가족과 자녀들 혹은 관직 같은 거 말이다. 그 외는 세세하게 기록하지 않는다. 그래 성경의 내용들도 기록 당시에는 당연시되는 문화적 관습들이나 언어적 특성들을 이해하지 못하고는 명확히 알기는 불가능하다. 그래 본문의 배경의 이해도에 따라 그 본문의 명확성이 드러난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그래 할 수 있으면 그 배경에 대한 역사적, 사회 문화적 인물의 성장과 특정한 사건에 대한 심리적 변화 등 여러 주변 상황들을 알면 알수록 이해하기는 쉬워진다. 그러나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것들을 세세히 알기는 쉽지 않다. 그래 이런 난점을 해결하는 것은 사건이나 본문의 언어적 특성을 연구함과 동시에 역사적이면 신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려 한다. 여기에는 해석자의 전문적인 관점이 관여되기 때문에 절대화할 수는 없지만 나름의 논리적 타당성에 따라 여러 교차적인 검증을 걸쳐 하나의 해석적 관점을 제시할 수는 있겠다. 소위 말하는 전문 신학자의 영역일 순 있겠다. 하지만 성경 본문에 대한 이해를 한다는 것은 그 사건이나 인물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핵심적 주제가 있음은 자명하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관점이거나 사건 당사자의 관점 혹은 이스라엘의 역사적, 문화적 관점에 따라 달리 해석될 수 있지만 그 사건을 통해서 교훈하시고자 하는 1차적 서술 목적을 바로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든다. 일반 신자들의 경우 성경의 본문을 명확히 해석하고 이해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 성경 본문을 통해 나 자신의 신앙의 삶을 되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이다. 성경과 신학적 논쟁을 위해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는 성경 본래의 목적이 그렇다기 때문이다. 성경은 논문이나 학술지가 아니다. 삶의 한가운데 펼쳐진 신앙적 삶의 문제를 말하기 때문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